유하! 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비담을 이용한 결투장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가기 전에 비담 스킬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패시브는 자신의 약공 확률 40% 상승, 무효화는 3회, 그리고 권능 효과가 있고요. 거궁 심포는 적군 4명을 공격하고요. 치명타는 100%, 태전부하는 적군 전체 공격, 다단히트는 2번, 관통 공격, 마지막 각성 스킬은 적군 전체 관통 공격 2번, 턴감, 그리고 각성 스킬을 초기화를 시킵니다. 네, 오늘 해볼 덱은 밸런스 진영이고, 뒷줄에는 트루드 비담, 앞줄에는 스파이크 펜리르, 자하라, 패슨 브란브론, 신화 스킬은 나락의 그림자로 구성해봤습니다. 세팅은 결정 종료 후에 보도록 하고 결투장부터 가보도록 하시죠. 자, 첫판 가보겠습니다. 상대 덱은 공덱이네요. 콜드 트루드 공덱. 자, 평타 평타 치면서 어우, 상대 피 많이 깎고 출발. 자, 이후에 바로 고공심포 가보죠. 이야, 좋은데 고공심포. 이야, 콜트 한방 냅니다. 근데 다단히트가 좀 없긴 한데. 자, 상대는 일단 연쇄 보는데 연쇄 어림없죠. 바로 반격으로 응징해주고, 효공. 자, 찌. 이후에는 펜리르 공격. 일단 트루드 잡아야 되거든요. 오, 조심해야 돼요. 아, 이렇게 되면 늑대 변신. 찌. 자, 상대 트루드 못 잡으면 집니다. 나라. 야, 운전 좋아요. 그렇지, 운전 한번 나가야지. 자, 이렇게 되면 트루드가 반격을 해줘야 되고, 자, 조르카 잡아내고 트루드 잡아내고. 자, 부활. 나락 쓰시고요. 자, 공시포 또 가요. 아, 이야, 좋은데. 오, 타이밍 괜찮습니다. 근데 좀 이 스킬도 보고 싶었는데 볼 순 없었고, 반사로 죽습니다. 일어나서 바로 펜리르 각성 스킬로 그렇죠, 마무리하는 모습. 대가리. 야, 일단 첫판 오, 비담 스킬 한번 봤는데 찌. 자, 한 번 더 공덱입니다. 똑같아요. 콜드 트루드 덱. 저 덱이 너무 많네요. 자, 평타 평타. 이후에는 태전포. 와, 이거 봐보죠. 대가리. 와, 이게 좀 더 좋네요. 오, 이거는 관통도 있고 다단히트도 있고 해서 좀 더 괜찮은 모습. 상대 권능이라 살았죠. 자, 하지만 트루드 제압. 아, 자, 빡센데. 오, 자, 그래도 반격으로 잡았고. 찌. 자, 지금 제압 상태라 스파이크가 스킬 써서 반격 맞은 다음에 제압 푸는 게 낫겠죠. 찌. 하지만 반격 맞지 않습니다. 자, 나라. 자, 비담 부활.
빠졌는데 일단 디버프 제거하면서 고정 데미지까지. 자, 나락 쓰시고요. 우리도 비담 한번 더 가요. 공심포 대가리. 이야, 트루드 빼곤 진짜 잘 잡네. 하지만 트루드한테 바로 죽습니다. 그리고 연쇄. 자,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질 수도 있습니다. 비담 재미만 보다가. 나 반격 중요하겠는데요. 반격 나가면서 효과공격 나가주고. 와, 큰일 났네. 트루드 죽었습니다. 펜니르가 마무리 해줘야 돼요, 이번에도. 펜니르, 대가리, 각성 스킬 사망. 띠용. 와, 좋아요. 소공 치면서. 마지막 부활, 갤리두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통감. 와, 통감 잘해 죽죠? 자, 그래도 반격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이야, 좋아요. 이번 상대도 공덱입니다. 폴드 트루드. 앞줄엔 린이 있네요. 아, 덱이 너무 똑같습니다만, 뒷줄이. 일단은 태전포화. 이야, 시작하자마자 앞줄 록이고요. 속공까지. 오, 콜드 잡습니다. 좋은데. 자, 상대 연쇄인데요. 이거 연쇄가 안 나오죠. 그러면은 펜리르 반격의 먹잇감이죠. 땅, 땅 쳐주고. 네, 좋은데요, 지금. 찌. 공심포까지. 이야, 좋습니다. 앞줄 털어주고, 오르카. 찌. 천둥. 와, 이거 운전을 해버리네. 개이득입니다. 이러면. 네, 마무리각 나왔네요. 트루드 잡았고, 부활. 자, 나락 쓰시고. 그렇죠. 아무거나 써도 잡겠죠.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아, 너무 공덱밖에 많네요. 다른데 한번 상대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침대로 방덱전 준비해봤습니다. 상대는 크리스랑 50 있는 방덱. 자, 시작하자마자 평평 치고 바로 고공 심포 가보죠. 대가리. 이야, 좋아요. 데미지 좀 나옵니다. 오, 즉사. 즉사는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은 상대 방패. 자, 태전 포화까지 연속 스킬. 대가리. 요, 좋습니다. 크리스 잡았네. 토비. 자, 하고 기절을 거는데요. 자, 일단 스파이크 있기 때문에 안 걸릴 수 있습니다. 안 걸렸죠. 오히려 반격으로 두드려 패고.
찍. 자, 각성 스킬 보겠네요. 나락 이후에 와, 간지. 아흥, 대가리. 와, 좋습니다. 이번 빼고는 데미지 잘 들어가는 느낌. 오, 간지는 오지네요, 확실히. 아, 리메이크 좀만 했으면은 더 셌을 텐데 조금 아쉽고요. 일단은 펜리르 공격. 자, 저 에반까지 마무리 해야 되거든요. 아직 마무리 못했습니다. 오, 에반 한번 잡았는데 부활. 조금 고정 데미지. 네. 와, 비담 단단하네, 생각보다. 자, 이후에는 각성 스킬 사망인데 일단 에반이 있어서 걸리진 않습니다. 에반 저렇게 됐을 때는 이제 고정 데미지로 잡는 게 제일 좋거든요. 일단 에반 레이드는 시작한 것 같은데. 자, 거궁심포까지. 이야, 좋은데. 아, 좀 약하긴 합니다, 확실히. 개수가 좀 낮은 것 같아요. 자, 평타, 평타. 자, 공시 태천파까지. 대가리. 이야, 비담. 비간지. 질이네요. 방덱 잡습니다. 찌. 자, 이번에는 친대로 프레이야 마덱전 준비해봤습니다. 마왕덱전. 평평 치고 고공심포 먼저 가는데, 자, 일단은 다다니트가 확실히 아쉽습니다. 잡지 못했고요. 상대 오르카 스킬 게이득 좋죠. 일단 뭐 턴감 되긴 하지만 반격 쳐주고요. 찌 하고 바로 태전포화까지. 대가리. 이야, 좋습니다. 확실히 위 스킬은 진짜 좋네요. 찌. 자, 상대 좀 있으면 방패. 와, 오르카 연속 스킬 2번 게이득인데 프리아 스킬 보지도 못했네요. 자, 반격 치고 나락 쓴 이후에 각성 스킬까지 연속으로 혼자 다 합니다. 각성 스킬 비담. 아흥, 대가리. 우와, 꼬드라 속공모죠. 이야, 이거를 비담 혼자 캐리하는 느낌 좋구요. 자, 반격만 잘하면 됩니다 이제. 자, 반격하면서 캐리 잡았고 부활. 이후에는 엄마 아빠, 아니 아빠랑 네, 아들 대결. 평평. 자, 캐리 아직 안 좋습니다. 와, 우리 팀 안 죽네. 자, 이렇게 반격 치면서 마무리. 프리아 마덱도 이겼네요. 자, 막판 가보겠습니다. 막판 상대. 와, 방덱이네요. 크리스 있는 방덱. 앞쪽에 카린까지 가능할지. 거궁심포 바로 가보죠. 이야, 대가리. 오, 데미지 나오고요. 확실히 방덱한테 좋네. 힐. 자, 아, 까비. 앞줄 스킬. 자, 스파이크. 스킬 안 쓰면 섭섭하죠. 자, 이제 팽니르가 지금 늑대인데, 아, 이렇게 되면은 찌 금방 풀릴 것 같고요. 방패 먼저 킵니다.
자, 상대 계속해서 두드려 잡아야 되거든요. 힐 쓰게 만들고, 찌. 네, 부활 쓰게 만들고 해야 됩니다. 와, 대전포화. 자, 돌아왔네요. 와, 신화게이지 감속까지 이렇게 되면 나랑 못 쓰고. 자, 반격 해주면서, 스콜드 잡는 거 너무 좋아요. 이후에는 트루드 공격 가야죠. 비담이 쿨타임이니까. 와, <laughs> 딜 하나도 안 박힙니다. 계약한데. 비담으로 잡아야 되네, 그러면. 자, 크리스 한번 잡았고, 스쿨드까지. 상대 소생 쓸 수밖에 없죠. 아, 답줄 또 스킬. 자라 운전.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 상대 힐까지. 계속 때려야 됩니다. 자, 나락. 그렇죠. 거궁 심포로 가요. 이야, 떼가리. 펜니를 잡아냈네. 아, 또 살립니다. 자, 년애기죠. 년. 오우, 좋은데. 자, 하지만 또 죽이면 되죠. 실령으로. 비담 각성 스킬. 떼가리. 이야, 어항. 좋습니다. 또 잡았어요. 자, 제압까지 걸어놓은 상태. 상대는 우리를 때릴 수가 없습니다. 자, 카리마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와, 에반도 좀 단단하네, 이번 상대. 자, 이번엔 트루드로. 오, 좋습니다. 트루드 세요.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세? 네. 한 번 더. 데미지 넣고요. 홈까지. 이야, 에반 잡습니다. 카린 지금 쿨타임이네요. 한 번 더. 계속 때리는 거야, 그냥. 땅땅땅. 또 일어나면 또 때려야죠. 계속 때려버려, 그냥. 어이구, 또 방패 켰네. 자, 방패 저것만 제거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카린 또 쿨 돌았거든요. 조심해야 되는데. 네. 자, 평타 고정 데미지로 야무지게 쉴드 빼주고 있고. 아, 힐. 자, 나락. 자, 부각반사 별로 많이 안 맞았네요, 그래도. 자, 사망 하는데 이거는 사망 안 되죠, 에반 때문에. 자, 소생쿨 돈 듯? 그렇죠. 옵니다, 또. 자, 또 일어나면 또 죽여야 돼요. 그렇죠. 태전파 바로 가야지. 떼가리! 와, 근데 안 죽었네.
A few minutes later.
자, 나라. 결국 에반을 잡지는 못했습니다만 일단은 게임은 이겼네요. 다행입니다.
네, 결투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세팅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트루드 스펙이었습니다. 장비는 효효의 반반, 대억, 반무, 반격, 흡혈. 잠재는 약공의 딜뽕의 반격이었죠. 자, 다음은 비담 스펙이었습니다. 장비는 방무의 생퍼, 대쇠, 반무, 각계증, 약공. 잠재는 방댐증의 딜뽕의 약공. 자, 다음은 스파이크 스펙이었고요. 장비는 상적증의 막막, 권랄, 부활증, 막댐감, 막기. 잠재는 댐감에 막기죠. 자, 다음은 펜리르 스펙이었고요. 장비는 속속의 반반, 쇠광, 흡혈, 속공, 반격. 잠재는 반격의 댐감. 자, 마지막 자하라 스펙입니다. 템은 치치의 생생, 권, 중날, 막기, 부활증, 막댐. 잠재는 댐감의 딜뽕의 기절. 플레이어 스킬도 알려드릴게요. 1페이지는 1번, 6번 올리고 나머지 내리고요. 2페이지 전부 다 올리고 3페이지는 21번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보고 싶은 영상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